천리마 운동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사회주의 경제 건설에 커다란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왜 안 넘어가죠? <laughs> 네, 보시면 노동자 대투쟁, 민주노총 설립, 정리해고 반대 시위, 그리고 서울올림픽 성화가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 밑에서요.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보십시오. 지역 간 불균형 발전과 지역 차별의 폐단이 생기는 계기가 되었다. 네, 그리고 전태일 사진 제일 크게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유관순 열사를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배치되어 있냐면 친일 미술활동, 그림으로 전쟁을 찬양하다. 친일파 김인승의 간호병, 김인승이라는 화가의 유관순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뇌리 어떻게 비춰질지 상상해 보십시오. 독립운동 인물들입니다. 조만식, 김구, 김성수, 이승만. 이 원로들과 함께 서른세 살 김일성이 제일 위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국사부도 전체에서 찾은 유일한 사진 이승만 사진인데 지금 눈, 눈길이 가장 안 가는 일본 옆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고등학생들이 배우고 있는 교과서입니다. 대한민국 현대사를 일반 민중의 민주화 투쟁에 맞추었다면 북한도 같은 시각에서 조명됐어야 합니다. 그런데 남한의 비디오만 봐도 공개 처형, 공개 처형당하는 북한 이천사백만의 주민들의 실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북한에는 김일성 세습 정권만이, 남한에는 투쟁하는 민중만이 역사의 주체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연세대와 서울대, 서울대에서 있었던 이천일 호 개정 역사교육 시안 공청회에 연이어 참석했습니다. 연세대와 서울대에서 있었던 모든 공청회에서 저는 정말로 많이 놀랐습니다. 연세대 지리 시간에 서울교육청 장학사라고 자신을 소개하신 분이 그냥 민주통일이 아니고 왜 자유민주통일이냐고 핏대를 올리면서 항의했습니다. 아니, 자유라는 말에 현직 장학사가 이의를 제기한다는 것은 이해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찬성률을 자랑하는, 투표만 하면 그렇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는 일 인 절대 독재 체제 북한식의 인민민주통일도 괜찮다는 것인지 묻고 싶었습니다.
이름 좀 밝히세요.
하, 죄송합니다. 저도 모릅니다. 나중에 알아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어, 십칠 세 소녀의 몸으로 감옥에 갇혀서도 일관되게 독립주장을, 독립을 주장하다가 손톱, 발톱이 다 뽑히는 그 고문으로 숨진 유관순 열사를 교과서에서 누락했다가 다시 좀 넣었다가 폄훼하다 보니까 이 유관순 열사를 잘 모르는 학생도 많다고 합니다. 이런 유관순을 지웠다면 그것은 더 이상 대한민국 역사교과서일 수 없습니다. 북한 정권은 오늘 현재도 장성택 등 숙청한 인물들을 모든 기록사진에서 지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워지겠습니까? 과와 오 있는 그대로 진실되게 기록돼야 하는 것이 역사기술의 원칙입니다. 서울대 공청회 날 현직 교사라고 밝힌 젊은 남자분이 격한 어조로 이렇게 질의했습니다. 지금 정부와 여당 일각에서 한국사 교과서의 국정화를 시도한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되는 것인가? 현재 대부분의 역사학계 전문가들과 현장에서 가르치는 교사들이 다 옳다고 지지하는 검인정 체제를 왜 바꾸려고 하는가? 그리고 그 주변에 많은 참석자들이 동조하는 표현을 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분의 이런 발언이 바로 집단 행동으로 표출됐습니다. 지난 이일 전국 역사모임 소속 선생님 이천이백오십오 분께서 한국 교과서 국정화 추진 움직임에 강하게 반발하는 성명을 내셨습니다. 요지는 국정교과서를 통해 친일과 독재를 미화하거나 희석시키려는 의도이기 때문에 대대적인 불복종 운동에 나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학부모, 우리 학부모들은 이런 모습들을 통해 현행의 검인정 역사교과서가 얼마나 폐쇄적인 집단 이기주의의 산물인지를 재확인하게 됐습니다. 친일은 일제강점기에 자행한 행위에 한해서 쓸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칠십 년이 지난 오늘 대한민국 국무총리 후보에게도 친일이라며 누명을 씌우면 먹힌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검인정 교과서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북한 독재 정권의 미화, 희석인데 거꾸로 대한민국의 독재가 미화, 희석될까봐 대대적 불복종 운동을 하시겠다뇨. 이것은 역사교과서 자체만의 문제가 아니라 성명에 동참하신 역사 선생님들 모두의 역사관에 심각한 오류가 있는 게 아닌가 부모로서 가슴 떨리는 염려를 하게 됩니다. 섣불리 나섰다가는 당하기만 한다, 미안하다면서 이 자리에 함께 나오길 극구 사양한 현 고등학교 역사선생님의 말씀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는 만큼 말하게 돼 있는데 좌편향 일색인 한국 사학계와 그 계파 일선 교사들은 자신들이 연구한 그 이외의 것은 모른다. 예를 들면 이승만 하면 부정선거, 육이오 중에 한강다리 폭파 그런 정도만 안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이승만의 저서 Japan Inside Out이라는 해박한 영문 원서를 보고서 이 사람이 내가 알고 있는 그 이승만인가? 하고 엄청난 쇼크를 받았다. 심각한 일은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또 모르기 때문에 논하는 것조차 싫어한다. 나도 진실을 받아들이기까지 오랜 시간 힘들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다른 목소리가 나와야 합니다. 역사과 이외 다른 과목을 가르치는 수많은 선생님들과 학부모들이 현재 좌편향 왜곡된 한국사 교육에 대해 얼마나 노심초사하는지를 소리쳐 말하지 않으면 현재 역사학계를 주도하는 그분들이 자신의 소리만 맞다고 착각할 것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절실한 공감대가 전국의 교사와 학부모들을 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 학교의 교과서 내용을 전국 단위별로 교사와 학부모들은 철저하게 분석할 것입니다. 사실을 왜곡하거나 이념에 편향되어 있는 교과서 내용에 대해서는 수업 공개를 학교에 요청하고 교육청과 교육부에 항의하는 등 시정될 때까지 적극 대응할 것입니다. 한국사 교과서가 소수의 역자, 역사학자들이나 교사들만의 전유물일 수는 없습니다. 영어와 수학, 생물 등의 다른 과목과는 매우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역사교육을 통해 형성된 국가 정체성과 그 국가관이 청소년 한 개인의 삶의 질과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사 속에는 부모 세대가 이루어온 일들이 공정하게 긍정적인 시각으로 설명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경제, 사회, 문화 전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하고 검증한 공감대가 균형감 있게 녹아져야 합니다. 바로, 바로 이것이 한국사에 담아야 할 진정한 자, 다양성입니다. 이제 좌편향 왜곡된 역사교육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떠한 결과를 초래했는지 몇 가지 예를 들고자 합니다. 이천육 년 한중일 삼 개국 중고교 대학생 이천구백삼십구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전쟁이 나면 국가를 위해 앞장서 싸우겠느냐? 이 질문에 예라고 답한 비율이 일본 사십일 점 일, 중국 십사 점 사, 한국 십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자신의 나라가 자랑스러운가? 라는 질문에 예라고 답한 비율은 중국 육십, 일본 오십오, 한국 삼십칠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최근 여고생들이 설문조사에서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을 김일성, 김정일, 이완용보다도 싫어하는 혐오 일 위로 꼽았다고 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의 젊은 세대들은 육이오가 대한민국이 일으킨 북침이라고 믿거나 천안함 폭침이 자작극이라는 음모설을 상당수 믿고 있다고 합니다. 서로 다른 역사를 배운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간에 깊은 골이 생겼습니다. 자녀들은 대화를 꺼려하고 부모들이 늙고 쇠약해지는 자신들의 시대가 오기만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까지 모르고 있었던 엄마로서 우리 아이들에게 깊은 사과를 하고 싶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총력 저지투쟁을 선포하는 현직 역사학계 관련분들의 기사를 연이어서 보게 됩니다. 겸허하게 자신들의 오류를 시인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한 번 더 믿어볼 수도 있을 텐데요. 치열하게 반대하실수록 학부모들과 다른 교사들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게 되실 겁니다. 또한 학문적 소신보다는 기존에 확보한 자리와 이권을 지키기 위한 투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학적 사관이 후대로 하여금 조국에 대해서, 선배 세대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전 세계가 끔찍한 인권 탄압 독재로 북한 정권을 비판하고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취에 대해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제 솔직해지시길 부탁드립니다. 너무 멀리 왔다고 해서 돌이킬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깨끗이 승패를 인정하고 제대로 된 바른 역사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먼저 현직에 계신 역사 선생님들 뜻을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국정화와 검인정을 모두 경험해봤습니다. 그 결과 그래도 국정화가 나았습니다. 적어도 조국에 대한 자긍심과 애국심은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책임 소재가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엄마들 똑똑합니다. 국정화돼서 정부가 함부로 바꿀 때 가만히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 학부모 모두는 일개 정부 차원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가 차원의 공정하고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을 구현하며 사실에 입각한 긍정적인 한국사 국정교과서의 새로운 탄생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